자동차 외형 복원 및 광택 전문점 세덴 파주점입니다. 오늘 작업 소개할 차량은 신형 아반떼 차량으로 페인트 공사 현장 부근에 주차하셨다가 칠날림 피해를 당한 차량의 페인트 제거 광택입니다. 생애 첫 차를 장만하신 고객은 페인트 공사 업체에 피해 사실을 알리고 피해 보상을 요구했는데요. 어이없게도 업체에서는 그런 일이 없다며 보상을 할 수 없다고 한답니다. 어린 여성 운전자가 아니고 깐깐한 운전자였더라도 그랬을까요? 참으로 황당한데요. 결국 억울했던 고객님은 눈물 콧물로 비교적 피해가 덜한 측면 부분은 완벽하지 않았지만 몇 날 며칠 직접 제거를 했는데요. 칠날림 피해가 심각한 루프나 트렁크 등을 페인트 제거가 쉽지 않아 찾아주셨습니다. 더 큰 문제는 이 부분처럼 부품인데요. 페인트 제거 과정에서 훼손되는 경우는 부득이 부품을 교환해야 하죠. 페인트 제거 작업 후 광택 작업입니다. 힘들고 어려운 작업이지만 모든 작업을 마쳤습니다. 문제가 심각했던 루프 작업 상태입니다. 트렁크 부분입니다. 앞범퍼입니다. 부품의 페인트 제거 상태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작업이 잘 됐습니다.
작업을 마친 차량을 보신 고객님은 얼마나 마음고생을 했는지 새 차가 됐다며 어린아이처럼 무척 좋아하셨는데요. 부품도 교환 작업 없이 완벽하지는 않지만 페인트가 잘 제거됐습니다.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세덴 파주점의 광택은 예약이 필수입니다. 무덥고 습한 장마철 항상 안전운전하세요.